안녕하세요. 달해의 달달한 기록입니다. 마이크가 잘 작동하고 있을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말하는 컨텐츠를 찍게 된 이유는 다꾸 말고도 다른 취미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기록하고자 하는데요. 바로 오비츠 인형놀이라고 하죠. <laughs> 인형놀이를 좋아하는데요. 제가 주술회전이라는 애니메이션의 두 캐릭터를 좋아해서 이렇게 피규어도 같이 사 모았습니다. 옷도 입혀주고 일러스트가 있는데 그 일러스트랑 똑같이 입혀봤어요. 고조를 제일 좋아합니다. 메구미도 좋아해요. 제가 비염이 있어서 킁킁거릴 것 같은데 어떻게든 되겠죠? 새도 짹짹거리고 재밌네. 아무튼 이 두 친구를 위해서 산 옷이 있는데 사실 이거를 한번 찍었어요. 근데 찍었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 영상이 제대로 나올 것 같지 않은 영상이어서 지금 몇 주 지나고 나서 <laughs> 다시 찍는 중이라서 리액션이 조금 이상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친구들을 위해서 옷을 하나씩 샀는데요. 이렇게 해서 4벌을 샀고 이렇게 신발 두 짝을 샀습니다. 아주 예뻐요. 그래서 지금 이 친구들을 다시 입혀볼 거예요. 아무래도 장유유서라고 먼저 옷을 입혀보겠습니다. 메구미는 여기에 앉혀보도록 하죠. 지금 소품 같은 게 전혀 없어서 <laughs> 이런 휴대폰, 이거 뭐라 그러지? 휴대폰 거치대 <laughs> 앉혀놨습니다. 원래 이런 컨텐츠를 찍을 생각이 있긴 있었으나 말을 하지 않으려고 했거든요. 그랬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. 일단 이 친구들 옷을 입혀주려면 옷을 벗겨야겠죠? 입고 있는 옷을 벗겨주고, 바디는 니니 바디라고 니니멀에서 판매하고 있는 바디예요. 아주 라인이 예뻐요. 고조는 파란색이니까 파란색 옷을 입혀볼게요. 이거는 타오바오의 그 수키라고 수키 샵에서 파는 옷인데 아주 예뻐서 원래는 파란색, 초록색 이렇게 맞추려고 했는데 초록색이 다 마침 품절이어서 핑크색으로 메구미를 입히게 됐습니다. 일단 구성품은 이 양말, 헤어드레서가 있고 이렇게 뽕실뽕실한 이게 뭐라 그러지? 여튼 이런 거. <laughs> 그리고 원피스가 있는데요. 지금 발하고 손을 분리시켜놨는데 옷을 쉽게 입히려면 발하고 손을 분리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이게 디테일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여기 이렇게 이런 조그만한 것들도 엄청 잘 달려있고, 근데 잘못하면 떨어질 수도 있어서 수선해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입혀보겠습니다. 아, 목이 자꾸 돌아가서 이게 참 걱정입니다. 저 냉장고 진짜 어떡하지? 정말 <laughs> 조용한 스튜디오 같은 데를 찾고 싶어요. 근데 돈이 없어서. <laughs> 똑딱. 아, 그리고 메구미랑 고조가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머리가 뾰족뾰족해가지고 <gasps> 여기 벗겨졌어. 뾰족뾰족해가지고 머리가 무거워요. 상당히 퀄리티가 높은데 그만큼 너무 <laughs> 뾰족뾰족하다 보니 잘 눕혀지지도 않고 세워지지도 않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퀄리티가 높은 건 좋은데 조금 아쉽다. 머리가 좀만 더 가벼웠으면 좋겠다. 자, 이렇게 신겨서 짜잔! 다 안 입혔습니다. <laughs> 신발 신겨보겠습니다. 신발을 신기면 좋은 점이 완성되기도 하지만 세울 수 있다는 점인데요. 그러니까 이 친구를 세울 수 있는데, 근데 이 두 친구들은 머리가 너무 무거워서 불가능합니다. 가끔 서있긴 한데 우당탕탕 하는 일이 잦습니다. 너무 너무 귀엽죠? 너무 귀여워요. 뒤채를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이런 점이 이렇게 귀여운 옷을 입힐 수 있다는 점을 활용하는 게 인놀의 장점이 아닌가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헤드드레서는 안 써집니다. 그래서 아이고, 못 써요. <laughs> 넌 못 써. 너희 둘은 못 써. 메구미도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헤어드레서는 못 씌웁니다. 씌워봤자 이렇게밖에 안 된답니다. <laughs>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짜잔! 너무 귀엽죠? 너무 귀엽게 잘 입었습니다. 근데 한 개가 아니죠. 이거 하나로 되는 게 아니에요. 옷을 4벌 샀다고 했기 때문에 네 벌 다 입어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주 귀엽지만 다른 옷도 입혀볼 거예요. 다른 옷은 이렇게 천사와 악마 시리즈인데 같은 샵에서 샀고요. 입혀보겠습니다. 아이고 귀여워라. 잘 입혔네요. 좋아. 메구미도 그래도 귀엽잖아요.
신발은 그냥 이대로 둡시다. 아, 너무 귀여워요. 저 이 옷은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잘 샀기 때문에 이 옷을 계속 입혀두도록 하겠습니다. 옷 때문에 착색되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 저는 바디에 코팅을 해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옷 입혀봤는데 처음 촬영이 너무 잘 안 돼가지고 좀 속상해서 다시 찍고 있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잘 찍혔길 바라며 <laughs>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